동체 모를 계란말이. 내일부터 날씨가 추워져서 날씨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가족이랑 영상통화 끝나고 다시 셜록. 어묵 볶음 도전. 잘 된 건지 모르겠어요. 원래 크리스마스 전에 먹는 건데 궁금해서 사봤어요. 독일 빵이에요.
원래 선을 굉장히 잘 지키는 사람이에요. 내가 운전하면서도 딱지 한 번을 안 끊어본 사람이야. 선을 진짜 딱딱 잘
양 조절을 못했어요. <laughs> 아, 이쁘다. 오랜만에 날씨가 진짜 좋아요. 다시 시작했어.
유튜브요? 잘 봤어요, 언니.
봤어?
봤어요.
귀요미. 아, 어떡해.
한 사발이야, 한 사발.
응. 짧게 짧게.
아, 그래서 아, 근데 그래서 걔는 이제 부모님이 하시니까.
응. 침대에서 귤 까먹기. 오랜만에 하늘이 예뻐요. 장 보러. 에펠이 안 보인다. 엄마 김치, 깻잎, 제육볶음. 2001, 2019 마지막 날, 안녕.
어제 한인마트에서 산 만두랑 계란. 이제야 과제를 조금 해보려고. <laughs> 나가려니까 또 너무 귀찮아요.
소리가 안 들려. 내일은 켜봐봐.
뭐야?
자체가 작잖아 지금.
펭수 인터뷰 안 하나? 안녕.
왜 잘했지? <laughs> 너무 복병이 많아 이거 찍는데.
괜찮아, 괜찮아.
근데 수건을 씻어야 되는 냄새가 나. 그러니까 걔가 그걸 베고 자니까 냄새가 나는 거지. 하는 게 처음이야. 나 뭐.
찍어볼까?
야, 저 새끼 왜 저래?
2020
진짜? 짜증나네.
모두 찍는 중. 신선 아니죠?
이것도 자기야.
안 나오네? 이거 너 안 나오는데?
안 나오는데? 아 뭐야? 야!
야, 소스 그거 가스를 다 썼나 봐.
뭐하지? 시간 많아. 조심해, 조심해. 아니.
내 옆에 9, 8, 7,
아, 이거
6,
6, 5, 4, 3, 2, 1.
야, 왜 니 혼자 끄는데?
줄 그것이 알고 싶단 줄 알아. 어, 진짜 다르다.
영상. 아, 근데 뒤에가 하나도 안 보이게 한다, 우리.
짠!
짠.
이거 너무 아이디어 좋다. 진짜.
그러니까 너무
역시 버거킹 감자튀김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